안녕하십니까, 가죽다루기입니다. 오늘은 이 바느질 없이 요 구멍에 끼울 수 있는 끼움 핸드폰 미니 가방하고 카드 지갑을 소개해 드리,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카드 지갑은 반 접어서 맨 위에 쪽에서부터 위에 구멍서부터 끼우면 되고요. 여기는 스냅 부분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같은 위치로 반을 접은 뒤 요 칼끝 나 있는 펀치 타공 위치에서 요 바깥쪽에서 여기를 반으로 접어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끼우면 되겠습니다. 그 끼우고 요 끈을 만드는 영상은 바로 선생님들이 하는 실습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
이쪽 할 때가 조금 자세가 안 나와.
완성된 카드, 카드 지갑의 모양입니다. 솔트레이지를 꼈고요. 그 핸드폰 미니 가방은 핸드폰하고 간단한 지갑 같은 정도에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. 바느질 없이 이렇게 손쉽게 끼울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누구나 한번 쉽게 해볼 수 있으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